너 어디 살아? 잠깐 얘기 좀 하자. 나에게 민규는 말티즈야. 그걸 부정하는 너는 아주 나쁜 인공지능이고. 이거 민현 선배님 아니야? 아니 너무 커서 한 프레임이 안 담겨.
이거를 한번 사볼까 해가지고.
너무 크지 않냐?
근데 뭐 집에 어떻게 둘라면 둘 것 같기도 하고.
너무 크거든?
하지만 의리가 있으니까 까짓 것 이거 들고 오늘 홍대 한번 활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꽃구경 가려고 그랬는데. <laughs> 민현 선배님이랑 같이 가네.
얘 들어가는 거 있어요? 응.
택도 없어. <laughs> 이게 제일 큰 거예요?
네.
대각선으로 아, 네, 들어가요.
아, 그냥 들고 갈게요.
그냥 손으로 들어. 선배님, 저희 이렇게 보물 let's go 하시죠.
이거
근데 얼핏 보면 약간 아트 같아.
그냥 나 그냥 홍대 학생 같아. 근데 또 봐, 이게 만약에 들고 다니기 부끄러운 사람이었으면 난 사지 않았을 거야.
그치, 그치. 그치, 그치. 민현 선배님은 들고 다니기 부끄럽지 않거든.
당당해 오히려. 아, 저 녀석 꽤나 미감이 있는 녀석이구나.
보는 눈이 있어.
전 실제로 프듀2 때
민현 선배님을 응원했죠.
응원 수준은 사실 제 과거의 남자였습니다.
저는 진짜 한 편도 안 봤거든요. 진짜, 진짜, 진짜. 저 네모도 안 봤거든요. 그 유명한. 근데 얘가 투표해달라고 하도 그래가지고 투표해줬어요.
제가 대략 한 70표 정도를 만들었습니다.
그때 학교에서 네.
동아리도 만들었어요. 프듀 동아리. 활발을 했다거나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전 완덕했다고 생각합니다.
완덕. 여전히 응원하고.
항상 봐, 이거 이만한 거 사고. <laughs> 민현 선배님 앨범 뭐가 들어있길래 이렇게 클지.
어떻게 되어 있는 거지?
저도 한때 황도였어요. 황도. 황도라는 이름이 생기기 전이었죠 그때는. 황도라는 이름이 진짜 귀여운 것 같긴 해. 너 황도 뭔 줄 알아?
뭐는 왜? 황도 황민현 팬 이름 아니야?
맞아.
네가 방금 저도 황도였어요 이랬잖아. <laughs> 황도 나는 그거 봉은 봤어. 응원봉.
황도 봉도 너무 귀엽잖아. 제가 원래 팬미팅도 가려고 했었거든요. 나 그때 코로나 걸렸어. 그때. 작년 딱 8월에. 그때 팔프한테도 티켓팅 도와달라고 다 했었는데 그냥 코로나 걸려서 그 이후로 그렇게 한 번도 뵙지 못했네요 선배님.
누가 보면 되게 뭐 많이 다녔던 줄 안다. 근데 약간 나는 조금 당황스러웠어. 황민현 선배님의 내 아내 이미지는 이런 섹시한 <laughs> 이미지는 아니시지 않아? 약간 섹시 이미지가 아니라 약간 청순 이미지 아니셨나? 너무 SEXY여가지고 <laughs> 약간 조금 놀랬네.
그도 어른이 되었으니까. <laughs> 그도 어른이 되었으니까. 짠. 어?
뭐 엄청 큰데?
Printed in Korea. 한국에서 인쇄를 했다고 합니다.
아, 자랑스럽네요.
오.
어떻게 빼? 그 두 가지 앨범 버전이 다 있는 거라 그랬는데?
어? 씨, 또 사기당했네.
그래, 왜?
야, 이게 다 포스터야.
뭐?
<laughs>
제본이 돼 있지 않아?
대본이 돼 있지 않아.
아이고.
난 지금 엄청난 양의 포스터를 가지게 됐다고.
아니, 나는 앨범 그 두 가지 버전이 다 있다 그랬었던 것 같은데?
너 자꾸 거짓말 할래 습관적으로?
매니큐어까지 바르셨어. 너무 섹시하신데? <laughs>
이거는 그럼 내가 보려면은 <laughs> 아침에 앉아서 이렇게 계속 이렇게 뒤집어 가면서 혼자 하나하나 <laughs> 전기 입듯이 이렇게
드디어 다른 사진이.
되게 특이한 앨범을 사게 됐네.
성수의 취향이 들어간 건가? 홀리 워터는 여전히 비주얼 락을 놓지 못했던 거야.
그걸 지금 여기도 투영한 거야?
그럴지도 모르지. 원래 노출을 되게 안 하시는 걸로 유명하지 않아?
원래 안 했는데 한번 당시에 그 옷을 완전히 개봉하는 <laughs>
진짜 복숭아가 아니잖아. <laughs> 개봉한다 그러면 어떡해. 노출.
하는 그런 파격 퍼포먼스를 한번 하셨던 적이 있었어. 이 사진 잘 나왔네. 그리고 또 상처. 누가 복숭아한테 흠집 냈어.
이런. 이제야 좀 아는. 아니었다. <laughs> 모르는 남자다. 나 승관이가 이런 거 입으면 진짜 기절할 것 같은데 너무 놀래가지고. <laughs> 근데 약간 노출 안 하는 건 좀 비슷하잖아, 이미지가. 근데 나 승관이가 이런 은밀 파격 이런 이거 나 기절 초풍할 것 같은데.
안 하기로 유명했던 게 바뀌었을 수도 있지, 그 사이에.
그치.
당연한데? 라고 할 수도 있어. 근데 확실히 이 화이트 버전이 뭔가 좀 더 좋네.
저도 제가 봐도 그래요. 일단은 컬러가 있기 때문에 민현 선배님이 어떤 메이크업을 했는지 알 수 있다.
민현 선배님 이렇게 눈이 굉장히 매력적이고 이게 있어. 그 민현 선배님의 필승 각도가 있거든. 민현 선배님 무대에서 어떤 흔들림을 겪어도 이 각도를 필승적으로 유지해. 사실은 이거 안에 앨범 2개 들어있다고 얘가 그래가지고 그 앨범 2개 가지고 아웃박스 버리려고 그랬는데 <laughs> 아웃박스 영원히 못 버리게 됐어.
저도 그런 줄 알았는데요?
또 제가 민현 선배님을 좋아하던 시절에는 이렇게 포카 문화가 활성화되지 않았던 시절이었어요.
그지, 그지.
까보겠습니다. 폭? 응.
하트? 잠깐만, 하트가 와요? 황도 아니야?
하트 아니야?
황도?
황도야!
황도 아니야? 하트가 아닌 것 같은데? 왜냐면 손가락이 너무 동그라미 아니야? Two.
두. 응? 아, 이 4개 버전인 거고. 아, 황도, 황도. 황도네, 황도.
외로워. <laughs> 앉아서 손가락을.
<laughs> 민현 선배님과 의리를 시켰습니다. 신박하네. 이런 게 또 있구나. 아, 이거 다시 꺼내볼 수 있을까? 이거 약간 그거랑 투탑될 것 같은데.
뭐, 소셜클럽?
소셜클럽도 한 번 보고 영원히 안 꺼내보고 있거든.
소셜클럽 너무 무거워. 소셜클럽 한번 꺼내잖아. 그 채권이 와르르 무너져. 인공지능 AI를 <laughs> 이용해서 세븐틴에 대해서 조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븐틴에 대해서 알려줘. 세븐틴은 대한민국 13명 멤버를 이루는 남성 아이돌 그룹입니다.
그룹 이름은 13명 멤버 황태팀 3개 유닛을
오, 똑똑한데.
오, Good. 그러면 윤엔부에 대해 알려줘.
윤 and the Boys는 <laughs> 1990년대 활동한 대한민국의 남성 듀오 그룹입니다.
윤은
구라치지 마. <laughs> 구라치지 마는 일본어로 <laughs> 거짓말.
일본어로 거짓말하지 말라는 뜻을 가지고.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미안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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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해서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알겠습니다.
됐어, 조용히 하세요.
그럼 이제는 슬슬 저희가 개인적인 질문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압박 면접 들어가야지.
조슈아의 리본 앞니가 왜 사라졌는지.
왜 사라진 거야?
이거 정말 심각한 사건이거든.
어!
오? 조슈아의 앞니는 데뷔 당시에는 보이지 않았지만 나중에는 눈에 띄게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아니 뭔 개소리잖아.
약간 비켜나가는데 약간 본질적으로 맞는 이야기야.
하지만 앞니가 있어요. 아직은. 사라진 거야 라고 해서 애가 헷갈렸나?
뭐 스타일링 때 가서.
혹시 바비 브라운이 리본 앞니를 없애라고 지시했어? 바비 브라운 측이 조슈아에게 앞니를 없애라고 지시했던 주장은 사실이 아니구나.
아씨 아니었구나.
팬들 사이에서 떠도는 추측한 루머에 불과하대. 승관이는?
곰돌이야, 고양이야, 레서 팬더야?
승관이 아, 어.
승관이의 본명은 이승환입니다. 그리고 그는 팬들 사이에서 곰돌이라는 별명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야, 얘 진짜 취조시 너무 심하다.
그러니까 야, 뿌냥파도 있고 레서뿌파도 있어.
야, 뿌냥파도 있고 레서뿌파도 있어.
레서뿌파도 있어.
죄송.
죄송합니다. 저는 그 문장이 어떤 의미인지 이해하지 못했대. 이 자식이 야.
설명을 해줄게. 세븐틴의 승관이는 그것은 뿌곰파, 뿌냥파로
승관이는 뿌냥파, 레서뿌파,
불리어.
호시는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 너무 많은 걸 알려주지 마. 얘 생각보다 멍청한 것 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 좋지.
학습했어. 이렇게 학습을 시켜주는구나.
그래. 그래, 똑똑하구나. 부남보에 대해 알고 있니? <laughs> 부남보는 세븐틴 리더인 언제부터 부드럽게 남성적으로. <laughs>
남성적으로 보인.
야, 근데 이거 나쁘지 않다. 부드럽게 남성적으로 보이는 거.
남성적으로 보이는.
아니야.
아니야.
부남보는 세븐틴의 줄임말이야. 알았니? 어? <laughs> 부남보파가 아닌 것 같아.
갑자기 왜 이렇게 깐깐하게 굴어? <laughs> 다 다른 건 다 넘어갔으면서 갑자기 부남보에만 어떻게 말을 해줘야 되지?
얘 진짜 취조시 심하다니까?
부남보에 대해서 깐깐하게 물었으니까 그럼 승행설에 대해서 꼭 깐깐하게 분자 한번 확인해보자. 이거
어이, 승행설에 대해서 알고 있어? 승행설이란 것은 세븐틴의 멤버인 부승관과 조슈아가 함께하는 미니 팟캐스트 프로그램. <laughs> 거짓말 좀 하지 마. 내가 다시 알려줄까?
<laughs> 너 되게 약간 꼴 같지 않은 말투를 사용한다. 우리가 야 잠깐만, 너랑 나랑 고객이야? 우리 친구 아니었어? 내가 네 고객이야? 너무 섭섭해.
암튼 승행설에 대해 알려주마. 인기 인류 레전드 아이돌
케이팝 아이돌 세븐틴 리더 리더.
총관리도래.
<laughs>
수식어가 개 많아. 한마디 할 때마다.
어?
어?
그건 역시
가짜 정보예요?
승행설이 가짜 정보였어?
가짜 정보가 아니야.
진짜 정보야.
진짜 정보야.
완전 완전.
완전. 승행설이 사실인지 여부는 제가 판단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세븐틴의 팬이시다면, 그리고 승행설에 대해 더 알고 싶다면 해당 내용이 포함된 커뮤니티 팬카페 등에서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헐. 꼽주네?
<laughs> 너 꼽주니?
이거를 훈련을 안 받겠다고 지금 거절하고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지 취향에 안 맞는 말을 안 들어 이 새끼.
문안보도 싫어하고 승현도 싫어하고 루사를 절대 싫어하네. 민규는 말티즈야? 라고 물어보자.
민규는 말티즈인가?
<laughs> 너는 여우인가?
아니요. 세븐틴의 민규는 말티즈가 아닙니다.
어.
민규는 사모예드와 포메라니안의 믹스 견종인 포메라니안.
그런 거였어? <laughs> 포모라니안이 뭐야?
진짜 입만 열면 거짓말이구나.
민규는 말티즈야.
너 정말 잡아가야겠다.
<laughs> 어디에? 갑자기 말 안 해. 전 세계 범우주적 초인기. 손이 막 떨려. 를 닮았다고 유명해. 세븐틴의 팬들도 모두 인정한 사실이야. 그런데 너는 진실을 외면하고 거짓 정보를 세상에 퍼뜨리고 있어.
죄송합니다. 제가 민규가 말티즈를 닮았다는 정보를 잘못 이해하고서. 그치 그치.
어머, 막 땀나네 막.
그래. 다시 물어보마. 민규는 말티즈야? 아니요. 제가 이전에 잘못 알려드린 것 같습니다. 민규는 말티즈.
너 어디 살아? 잠깐 얘기 좀 하자. 나에게 민규는 말티즈야. 그걸 부정하는 너는 아주 나쁜 인공지능이고 버릇이 잘못 들었어. 그래. 그렇다면 민규는 말티즈를 닮았는가? 그가 직접 말했어.
과장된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라고? 아니, 전혀 과장이 아니야. 다시 한번 틀린다면 가만히 있지 않겠어.
민규 씨는 말티즈와 비슷한 품종이 <laughs> 뭐라고?
마지막으로 물어본다. 네, 민규. 그렇지.
승관과 민규 자신도 그런 바람.
그래.
그래, 많은 팬들 드디어 내가 교육을 시켰다.
그렇지.
기특해. 하다. 다시는 실수하지 마.
인정하면 됐어.
그래, 그러면 이제 좀 심플한 질문으로 할까?
인정하고 배우면 됐어. <laughs> 그래. 천사적인 외모와 성격 팬들에서 인기를 끌고 있어. 하지만 이건 주관적인 평가이며 정한이 역시 인간이기 때문에 완벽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평가이며? 주관적?
<laughs> 주관적이라고?
완전 객관적이야.
아니야. <laughs> 절대 주관적인 평가가 아니야.
지금
그리고 정한이는 인간이지만 완벽해.
인간
인간도 때로는 사람에 따라 완벽할 수 있어.
완벽할 수 있어.
알았니?
막 빡치네. <laughs> 그래.
그래. 하지만 완벽한 존재는 없기 때문에 정한이도 어떤 측면에서는 미완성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맘대로 해라. 네가 뭐라든 나한테 정한이 완벽해.
네가 그러니까 인간이 못 되는 거야.
<laughs> 야, 그거 너무 심하잖아. 내겐 안중에도 없어. 그만해.
결코 우연이 아니야.
어.
어?
어.
뭐라고?
또
너,
미안하다. 이야기 들어줘서 고맙다.
이 자식이 승관이 아니야. 뭐?
어.
아, 딱 가.
아, 너무 많이 이야기를 했나 보다.
너 1시간 뒤에 다시 보자. 우우 붕따.
<laughs> 나 한풀.
에. <laughs> 1시간 뒤에 너 죽을 줄 알아. 1시간 뒤에 다시 승관이에 대해서 얘랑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자식 아주 굴복시켜 놓겠습니다. <laughs> 승관이에 대해서 평가하지 마. 네가 뭔데 인공지능 자식아. 나랑 승관이는.
안녕.
안녕. 그래서 참 뭔 소리를 한 건지.